코스닥 시장은 불안정한 심리에도 불구하고 장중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며 상승 행진을 벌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소폭 올랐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이십삼 일 전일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오른 천오십오 점 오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장중 사상 최고치인 천오십구 점 일팔을 찍었습니다. 거래량은 십삼억 육천만 주로 전일보다 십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개인은 오백육십삼억 원, 금융투자는 오십칠억 원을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육백구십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이틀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전일보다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삼천이백오십사 점 사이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개인은 팔백칠십칠억 원, 외국인은 천육백오십오억 원을 각각 팔았습니다. 기관은 삼천육백구십팔억 원을 사들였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